장지철 위원 말씀대로 요즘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일반 그런 잔디밭이 아니라 정말 이 서원밸리 컨트리클럽 잘 정리정돈된 이런 잔디밭에서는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파4 9번 홀 박상현. 자, 볼의 궤적을 따라가 봤는데 어휴. 지금 카트도로의 바운스가 크게 튄 뒤에 러프로 들어갔다가 다시 카트도로로 들어왔어요.
네, 더 내려가야 되죠.
네.
네, 저 위치에 가면은 잔디 쪽으로 이 페어웨이 쪽으로 드롭을 구제를 받기 때문에 그나마 괜찮습니다.
네.
만약에 반대편이다 그럼 다운힐에 긴 러프에서 샷, 정말 어려운 샷이 남게 됩니다. 3번 우드 티샷을 하는 선수들 아마도 대부분 드로우 샷을 구사하는 선수들이 지금 저 위치에서 티샷을 많이 할 겁니다.
김백준.
프로 선수들은 페이드 드로우 구사 다 가능하죠.
예.
하지만 대회 때 중압감 속에서 내가 편한 구질이 아닌 반대 구질을 치기는 프로들도 좀 망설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선수들이 이 볼의 위치 또한 거의 이쪽이 많아요.
그렇죠.
임성재입니다.
임성재 선수는 9번 홀 그리고 10번 홀에서는 타수를 줄여야 됩니다. 두 홀 중에 한 홀은 줄여야.
네. 김백준 선수의 9번 홀 두 번째 샷. 네, 깃대 오른쪽에 멈춥니다.
네. 저 위치에서 아주 낮은 탄도의 웨지샷인데 아주 위협적입니다.
네. 앞서 카트도로에 떨어진 뒤에 왼쪽 러프로 갔다가 다시 카트도로에 떨어진 상황에 박상현.
그렇죠.
예.
네. 시청자분들도 방금 박상현 선수가 샷을 했었을 때 박상현 선수가 있었던 그 위치가 바닥이 단단함을 소리로 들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한 3분의 1 정도 공이 잠겨있는 임성재입니다. 스핀을 많이 만들어내기 어려운 위치고요. 어려운 위치였고 말씀드린 대로 스핀이 걸리지 않는 그런 라이였죠. 공이 잠겨 있었으니까요.
네. 예. 와, 오늘 대회 첫째 날인데 굉장히 많은 골프 팬분들이 함께하고 계세요.
임성재 파워가 <laughs> 대단하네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네, 현장에서 갤러리 하기에 참 좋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파4 10번 홀 강경남 선수의 세컨 샷.
와!
정말 송곳 같은 아이언샷을 보여줬어요.
그렇습니다.
처음으로 기록을 했었고 최근은 박남신 선수였습니다. 9번 홀의 임성재.
아, 네. 이 가파른 언덕 때문에 웨지를 선택한 임성재입니다. 와.
야, 들어갈 뻔했어요. 사실 일반 골퍼들이라면 그린에서 웨지는 꿈에도 못 꿀 클럽인데요.
그렇죠. 네. 하지만 지금은 divot가 나지 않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들어갔고 웨지의 바운스를 잘 이용한 샷이었죠.
예.
김백준 선수의 캐디도 특히 비슷한 위치에서 퍼터를 선택했던 선수는 오른쪽의 경사를 충분히 이용하지 못하고 중간에 짧게 왼쪽으로 급격하게 흘러내려갔는데 그런 결과를 알고 있었던, 예측할 수 있었던 임성재다 보니 웨지 선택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좋아요.
이야,
됐습니다. 박상현.
카트 도로를 막고 <laughs> 구제를 받고 드디어 첫 버디를 기록하는 박상현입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전반 9홀을 마무리를 10번 홀 강경남 버디 펫.
원언더파가 현재 공동 13위입니다.
네.
박상현 선수 경기가 안 풀리는 것 같지만 원업하면 많이 뒤처지진 않았고요.
그렇죠. 이제 2분 파로 올라서는 강경남 선수입니다. 정확한 버디 김백준. 김백준 선수가 오늘 전반 9홀의 스코어 카드가 그렇게 깨끗하진 않았거든요.
네.
보기 버디 보기 버디. 이제 처음으로 9번 홀 퍼터를 잡은 임성재.
사실 앞선 세 번째 샷 때 그린 위에서 웨지를 잡을 만큼 퍼터로 공략을 했으면 좋은 결과가 나오기.